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10번째 시간입니다.
예, 제목은요.
마지막 때.
예, The Last Days. 마지막 때에 있을 사건들이죠.
네.
결국 마지막 때에, 최종적인 마지막 때에 뭐가 있나요? 예수님의 재림이 있습니다.
재림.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기억절입니다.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마가복음 13장 26절에서 27절.
예, 오늘은 특별히 이제 마가복음 13장을 중심으로 해서 공부를 하게 되죠.
네.
그래서 특별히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시면서 앞으로 예루살렘 성전이 어떻게 된다는 것이에요. 로마 군인에 의해서 이제 멸망당하고 또 그 사이에 큰 환란이 있고 또 그 환란이 끝에 예수님의 재림이 있다는 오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부의 서론을 보면 이 솔로몬의 성전이 맨 처음에 건축되었을 때에 정말 얼마나 웅장했어요. 그랬는데 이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고 스룹바벨이 지은 작고 초라한 성전을 보고 왔을 때 그 솔로몬의 성전을 봤던 사람들이 너무 초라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울었어요. 그런데 헤롯 대왕 시대에 이 초라한 성전이 계획돼서 유대인들과 화해하고 싶어서 아주 크게 지었죠. 그때 이 예수님 앞에서 아주 칭찬할 만한 이 놀라운 건축물을 이제 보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화려한 돌, 장엄한 황금, 정말 너무너무 멋있는 이 성전 너머에 이 성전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로마,
군대가 모든 것을 파괴하는 것을 보셨다.
예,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에 지어진 이곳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악 때문에 어떻게 황폐화되는 것을 보셨다는 것입니다.
황폐화되는 것을 보셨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는 거죠. 제자들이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할 때 예수님께서 이 성전의 멸망을 설명하면서 무엇도 설명하시나요? 마지막 때에 있을 재림의 징조들을 설명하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전 파괴, 그리고 두 번째는 인자의 오심. 그 성전 파괴는 우리가 마가복음 12장에 남아있는 그 과부가 이제 두 렙돈을 내지요. 그 성전을 위해서 냈더니 이 성전이 어떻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 아름다운 성전이 이제 파괴되고 또 그 이후에 환란이 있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재림이 있다는 이런 이 시대적인 순서대로 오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과부의 적은 헌금을 칭찬하신 예수님은 외형보다 사람의 마음을 보신다. 아름다운 모습의 성전이 무너진 것처럼 바른 신앙에 서지 않는 자는 예수님의 재림 때에 멸망할 것이다. 예루살렘의 박해보다 더 큰 어려움이 그리스도인에게 있을 것이지만 성령이 환난 중에 인도하실 것이기에 두려워하지 말고 깨어 있어야 한다. 그분의 예언은 분명하고 그대로 성취될 것이며 마침내 성경이 말하는 위대한 영광의 사건, 예수님의 재림이 이루어질 것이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는 주께 드린 적은 동전 두 개, 두 렙돈이죠. 두 렙돈. 그 다음에 이제 예루살렘 멸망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제목이 무엇인가요?
돌 위에 돌 하나도
예, 남지 않고 다 무너지리라. 언제?
멸망에 가증한 것.
예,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것에 선 것을 보거든 유대에 있는 모든 자들은 어떻게 산 위로 도망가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의 재림 전에 뭐가 있을 것이다.
큰 환난.
예, 그리고 나서
인자의 임하심.
예수님의 재림이 있다는 이런 제목으로 공부를 우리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본문의 말씀을 우리 보겠습니다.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우리가 위험한 시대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누가 의심하겠는가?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의 멸망을 묘사하실 때 그분은 각 시대를 내다보셨고 그분의 묘사에는 세상에 더 무서운 파괴가 포함되었다. 그리고 그분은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라고 말씀하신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가르침을 통하여 마지막 때에 관하여 매우 귀중한 교훈을 주셨다. 아, 남녀들이 영원히 너무 늦어지기 전에 그들의 위험을 알았으면 얼마나 좋을까.